본각선교원 깨달음세계 보살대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가모니 불께 경배 찬탄합니다. 무량광수불 미륵전열애월 깨달음세계 제팔십사 회 주제는 승가난제 십칠 대 존자의 전법게입니다. 승가나디, 승가난제죠. 그 제자가 가야사타, 가야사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중요한 말이 하나가 마인드 그라운드, 심지, 불생불멸의 마음, 이런 것이 되겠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뿐입니다. 지금 여기 이 일뿐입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살아가는데 견문각지, 행주자와 이런 모든 것에 해당이 되고, 이것이 깨달음이고 도고 부처님이고 또 하느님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시공이 없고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죠. 금강경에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어떻게 표현하기가 어렵지만 구태여 한다면은 영원한 우주입니다. 이 우주에는 본래 무인물, 하나의 물건도 없고 오직 있다면은 법신불, 부처님만 있는 거죠. 자성청정심 또는 허공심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곧 석가 세존께서 탄생하신 부처님 오신 날 이천오백육십육 주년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에 관계해서 어제는 수도 서울에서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연등회가 휘황찬란하게 그렇게 개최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삼국시대부터 천 수백 년이 되어된 우리의 고유 문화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부대중을 비롯한 삼만여 명의 사람들이 서울 동국대학교에서 동대문, 동대문에서 종로통을 거쳐서 어, 조계사까지 그렇게 멋있는 그, 어, 행렬로 보여주었습니다. 부처님 상도 있고 또 부처님을 낳으신 마야부인상, 용이나 봉 또는 사자나 호랑이나 코끼리상, 또 연꽃상, 또 많은 사람들이 등을 들고 또 같이 기쁜 춤을 추면서 어, 그렇게 했던 것은 많은 국민들, 특히 그, 어, 팬데믹으로 고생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풀어주고 편안하게 해줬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것은 어제 있었지만 이것도 이미 지나가 버려서 지금 여기 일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천육백 년 전에 깨달으신 견명성 오도도 지금 여기 일이고, 또 부처님께서는 태어나실 때 그것을 도솔래의라고 표현합니다. 도솔천에 호명보살로 계시다가 지상으로 내려오셨다. 도솔래의라고 합니다. 그것을 선문염성 제일 측에서는 미리도솔 이강왕궁 미출모태 도인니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도솔천에서 내려오시기 전에 가비라성의 왕궁에 이미 태어나셨고, 어머니 모태에서 나오시기 이전에 모든 인류를 구제에 마치셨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말하자면 지금 여기 이 일뿐입니다. 이 우주에는 지금 이 일뿐이 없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의 나팔소리나 김유신 장군이나 이순신 장군의 나팔소리가 지금 여기 이일 뿐이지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선의 황금시대에 그, 어, 중국 선종계를 이렇게 리드했던 마조 도일선사는 부처가 무엇입니까? 하고 묻는데, 묻는 내가 바로 부처다. 내가 참나고 주인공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직지심경의 승가난제 존자의 전법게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제십칠 조 승가난제 존자가 바람에 쇠방울이 우는 소리를 듣고서 동자에게 물었다. 방울이 우는 것인가 바람이 우는 것인가? 동자는 답하였다. 바람이 우는 것도 방울이 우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제 마음이 울고 있을 뿐입니다. 바람이 우는 것도 방울이 우는 것도 아니라면 마음은 또 무엇이냐? 모든 것이 다 고요하기 때문이다. 고요하다는 것은 적적하고 공이다, 이런 뜻이죠. 삼매의 경지는 아닙니다. 참으로 기특하구나. 나의 도를 이어갈 사람이 그대가 아니고 누구이겠는가? 존자는 곧 동자에게 법을 부족한 뒤에 게송으로 말하였다. 이, 이 동자가 말하자면 가야사다입니다. 마음 자리에는 본래 나는 것이 없으니, 없으나 인의 자리에서 연이 일어나네. 연과 씨앗은 서로 방해하지 않고 꽃과 열매 또한 그러하네. 존자는 동자에게 법을 부족한 뒤에 오른손으로 나뭇가지를 잡은 채 조용히 열반에 들었다. 여기 심지, 마음 바탕, 불생불멸의 마음은 본래 나는 것이 아니니 그 인으로 인해서 거기서 연이 일어나고 직접 인해서 간접 연이 관계에서 일어나고 그 인연과 종자는 서로 방해하지 않으니 연종불상광 화가역부여 꽃피고 열매짐이 그와 똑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이 전법게를 영어로 살펴보겠습니다. Then he gave him the Dharma, the Gatha said. 그때 그는, 이것은 승가난제 존자고 gave the him, him은 그 제자 가야사타입니다. The Dharma, 법을 전했는데 그 게송은 다음과 같다. The Gatha said, the mind ground basically is unborn. Due to the ground it rises from conditions. Conditions라는 게 연이죠. The seeds of the conditions do not obstruct the each other. 서로 방해하지 않는다. The flower and fruit. 꽃과 열매는 are likewise. 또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한 그 중국 유명한 마조도일 선사의 스승이 신라 성덕왕의 선자이신 음, 무상 정중 선사이십니다. 무상 정중 선사는 중국 민족의 오백나한 중에 외국인으로는 달마조사와 함께 그, 어, 이 무상정중 선사가 오백나한의 한 분으로 이렇게 모셔질 정도로 위대한 분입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은 티베트의 선종의 최초를 열은 그런 위대한 분이고, 중국 사천성의 정중사라는 절도 지으면서 정중종을 개창했고, 그 다음에 마하가섭으로부터 달마조사로 이어져 내려오는 그러한 그 가사를 전수받은 분입니다. 이분의 가르침이 바로 지금 여기를 말합니다. 크게 말하면 삼무와 인성 염불입니다. 무상 음, 정중 선사의 가르침은 그 삼무가 뭐냐 그러면 무업, 무념, 망망, 망망이라는 것은 무망이라는 것도 같습니다. 무억이라는 것은 과거를 기억하지 말아라. 과거는 흘러가서 없으니까. 무념, 지금이라고 해도 금방 지나가니까 그것도 집착하지 말아라. 무망, 망망, 망념을 일으키지 말아라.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은 생각하지만 쓸데없는 망념은 생각하지 말아라. 이게 바로 지금 여기 그 부처님 자리를 가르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깨친 다음에는 우리가 십보살도를 행하면서 성불 제중의 길을 가야 된다. 그래서 이 무상정중 선사는 그 인성염불이라고 했습니다. 목소리로 크게 내서 외워가지고 부처님을 불러라. 그게 뭐냐면 나무아미타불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그것을 우리말로 좀 더 번역하면 무량광불, 무량수불 또는 무량광수불인데, 그렇게 나무아미타불을 열 번만 외우면은 그만큼 점점 가까워지고, 특히 이 임종에 다다라서 나무아미타불을 열 번 하면은 그 극락정토에 태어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조도일 선사는 그 도불용수, 부처님법은 불이법이니까 닦을 게 따로 없다. 단막오염, 다만 오염되지만 말아라. 오염이 뭐냐? 생사조작 추구심이 없는 게 에, 바로 오염되지 않는 거다. 그래서 무심에 나가라 그랬습니다. 마조도선은 먼저 무심에 나가고, 무심에 나아가서 거기에서 평상심으로 나가면은 그 평상심이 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살아계실 때 그 제자 중에 미륵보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륵보살이 그 후에 도솔천에 올라가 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법이 다 한 후에 이 사바세계에 내려오셔서 제팔 불인 미륵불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는 그 정토 삼부경이 있습니다. 미륵상생경, 미륵하생경, 미륵성불경 이런 것이 있는데, 그럼 언제 미륵불 시대가 되느냐, 그런 것에 관해서 몇 가지 설이 나뉩니다. 한 가지는 오십육억 칠천만 년 후에 오신다 그랬는데, 그것은 숫자라 개념이 아니고 그 유식으로 볼 땐 오식, 육식, 칠식을 상징해서 나타낸 거다. 오식, 육식으로 알고 그 다음에 칠식, 그 의식이라는 분별사식으로 분별집착 망상을 하니까 그런 것이 끊어질 때 자성청정심이 드러난다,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어 가장 정확하게 얘기한 것이 대방등 대집 월장경, 일장경이라는 그러한 경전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오백 년으로 이렇게 세대를 나눠서 처음에는 그 어, 해탈 견고 오백 년, 그 다음에 그 어, 선정 삼매 오백 년, 그 다음에 경전 독송 오백 년, 사탑조성 오백 년, 그 다음에 투쟁견고 오백 년, 이렇게 이천오백 년이 가면서 정법, 상법, 말법으로 해서 부처님법이 쇠해서 후후 오백 세, 이천오백 년 후에 미륵불이 오신다 그랬습니다. 그 미륵보살이 부처님 살아계실 때에 그러한 수기를 줬죠. 근데 지금은 부처님 열반하신 지 이천오백육십육 년이기 때문에 미륵불의 시대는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륵불 시대가 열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처님의 법을 깨달아서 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십보살도를 행하고 또 그 염불을 계속하면은 성불제중의 시대를 맞이한다 그랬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이 책을 냈습니다. 미륵불 시대를 위해서 깨달음 지금 어렵지 않다. 깨달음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데 에, 알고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꼭 깨닫겠다는 결심만 서면은 깨달음은 세수하다 코만지기보다 쉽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지금 여기 깨어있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영원한 루지의 법신불로 대일열애고 무량광수불이니까 지금 여기 깨어있으면은 누구나 깨달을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마조 어, 도일선사처럼 부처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묻고 있는 너 자신이 부처다 그랬습니다. 네가 참나고 또 주인공이다 그랬습니다. 결국 우리가 생멸하는 마음에 붙잡혀서 끄달리지 않으면은 그대로 우리는 부처의 자리에 있는 거다. 그리고 그렇게 깨닫고 나면은 미륵보살이고 거기서 나아가서 성불하면은 미륵불이 되는 건데, 이, 이 대방등 대집월작경에는 미륵부처님이 내려오셔서 용화삼회, 그 용화수 밑에서 세 번 그, 어, 설법을 해서 구십억 인구의 이런 그 인류가 모두 구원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지금 그런 미륵불의 세계로 갖고, 가고 있고 이미 열린 것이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꼭 깨닫겠다. 생명을 걸고라도 꼭 깨닫겠다고 결심을 하고, 어, 여기서 이야기하는 법문을 듣고 또 여러 가지 선이나 이런 것도 수행해서 멸진정에 이르고 또 염불도 하고 그러면은 누구나 어렵지 않게 깨달을 수 있다. 이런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보조 진을 스님, 목우자 스님께서는 식심견성, 닦으려면 식심견성, 즉 우리가 내 마음, 자심을 알고 성품을 봐라, 자성을 봐라, 불성을 봐라. 그러면 깨닫는 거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단지불애면은 시즉견성이라 그랬습니다. 다만 알지 못할 줄을 알면은 그게 곧 견성이다. 그래서 깨달음은 어렵지 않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에, 불각성경 깨달음세계 제팔십사 회 승가난제 십칠 대 존자의 전법게를 살펴봤는데요. 보살대중 여러분, 여러분들은 스스로 자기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직견자심하고 또 자심으로 자심을 반조하고 돈오 자심하십시오. 뭘로 깨달으십시오. 법문을 들을 때, 뭔가 보여줄 때 이런 것은 모두 깨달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돈오 자심에서 깨달음을 얻은 후 십보살도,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 반야 방편 서원 십력 어, 비지광명 이렇게 십보살도를 행하고 나무 아미타불을 늘 염송하면은 아주 그 성불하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보살대중 여러분, 감사합니다. 무량광수불.